제가 우리 예찬이를 잘 아는데 우리 예찬이가 원래 오늘 한 것보다 원래 열 배를 잘하는 친구인데, 그죠? 제가 쟤를 안단 말이에요. 원래 열 배를 잘하는 친구인데 다 보니까 준비를 안 했어. 네. 연습을 안 했어. 열 배 잘할 수 있는데, 그죠? 네. 부지런히 연습을 해야 됩니다. 예. 우리가 지금 추구하는 건 능숙함이에요. 잠깐 잘하고 마는 거는 아무 의미 없어요. 능숙해야 합니다. 능숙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아무데나 갖다 놔도 거기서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아멘. 그래서 우리가 훈련을 받는 거예요. 예. 여러분이 가진 저마다의 다 재능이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이 그 재능을 어, 내려놓고 지금 똑같은 말씀의 훈련을 받는 것은 이 여러분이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말씀 선포, 이 말씀은 선포될 때 능력이 나타납니다. 말씀을 그냥 이렇게 가지고만 있으면 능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말씀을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따라서 담대하게 정확한 발음과 발성으로 외쳐 선포하기 시작할 때 세상이 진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세상의 이 공기에 어떤 파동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러한 주님의 귀한 종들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말씀 선포에 더욱 능숙해질 수 있도록 더 부지런히 훈련하시고 여러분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를 이곳에 부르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어쩌다가 보니까 여러분이 억울하게 여기에 있는 게 아닙니다. 그죠? 맞죠, 여러분? 근데 왜 억울한 표정을 짓고 있어요? 네, 억울한 표정 짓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에 부르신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어디에 갖다 두세요? 에덴에 두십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에덴에 줌 하시잖아요. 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곳이 에덴입니다. 에덴은 그냥 우리의 뭐 기분 좋은 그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풀어지는 곳이 에덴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에 부르셨고 여러분이 그 명령에 순종하여 이곳에 와 있습니다. 자, 이곳에 여러분의 에덴이 풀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에덴이 뭐라 그랬어요? 기쁨. 하나님은 우리를 억울하게 하시는 분? 아니죠. 우리를 어떻게 하시는 분이에요? 즐겁게 하시는 분이고 진정한 기쁨을 주시는 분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라 그랬어요. 믿어요? 자, 문제는 항상 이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한테 신실하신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정확한데, 자, 문제는 항상 어느 편에서 일어나요? 우리 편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과연 그것을 믿느냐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은 믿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릴 때부터, 어릴 때부터 이러한 말씀들에 익숙해지고 이러한 믿음의 고백에 능숙해진 사람들은요, 어른이 되어서는 더 탁월하게 능숙하게 어떠한 상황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에 보면은 비유로 말씀하실 때 어떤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있다 그랬어. 또 어떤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있다 그랬어요. 자, 근데 뭐라고 말씀하신 잘 보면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한테는 비도 안 내리고 바람도 안 불고 창수도 안 닥쳐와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똑같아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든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든 똑같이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고 창수가 일어나는 일들을 경험하는 거야. 경험합니다. 근데 여러분 다른 게 뭐예요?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그랬어요. 네. 그러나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견디는 거예요. 이것이 다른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하나님의 백성 삼으셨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죠. 여러분에게 아무런 일도 생기지 않는다는 게 아닙니다. 똑같은 일들이 생겨요, 우리에게도. 그러나 여러분이 다른 게 뭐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능력이 되어주셔서 이기게 하십니다. 견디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기고 견딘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주십니다. 자, 우리는 여기에 소망을 두는 자가 돼야지 그냥 우리 기분 좋고 우리한테 아무 일도 안 생겼으면 좋겠고 그러면 시험 들어요. 그럼 마음이 너무 어려워요. 어려운 일이 많아요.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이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많은 일들이 생길 겁니다. 생길 거예요. 그 일들은 여러분 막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없애주시지도 않습니다. 자, 왜냐? 하나님은 여러분을 인정해 주십니다. 너는 나의 자녀라는 거예요. 예, 너는 나의 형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시고 무엇을 명령하셨어요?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어요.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이 제사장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시기 때문에 그 시험들, 그 어려움들을 없애지 않으세요. 감당하라고 하십니다. 왜 그렇죠? 감당할 만 하니까. 여러분, 감당할 수 있어요. 앞으로 여러분은 더 치열한 곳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거기 가서 죽으란 얘기예요? 가서 여러분이 희생하란 얘기입니까? 물론 여러분이 희생할 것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두려워할 거 하나도 없어요. 아멘. 여러분이 그곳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펼쳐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강건한 능력 있는 그런 능숙한 주님의 귀한 종들로 훈련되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여러분, 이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선교원 씨기나 왔고 씨비에이 씨기나 왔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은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면 안 돼요. 나 행복하고 나 기분 좋고 여기에 마음을 두고 그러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해 먹고 하나님 말씀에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이 여기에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이 그 마음 중심 다 하셔요. 자, 여러분이 사무엘처럼, 사무엘처럼 여러분 사무엘 좋아하죠? 사무엘 좋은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이에요?
좋은 사람이로 여러분 알고 있죠? 예, 사무엘처럼, 사무엘처럼 하나님께 나의 삶을 드릴 줄 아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무엘처럼 쓰실 거예요. 아멘. 자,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니까 자, 오늘 우리가 보는 이 토라 포션의 말씀은 제목이 뭐냐면 따라합니다. 테짜베, 테짜베. 자, 어디에서 나온 말이냐면 짜바, 따라합니다. 짜바, 짜바. 이 짜바는 뭐냐면 명령하다라는 뜻이에요. 명령하다. 자, 우리가 계속 지금 말씀들을 보하고 있는데 제목들이 다 어때요? 법, 막 뭐 재판, 막 뭐 명령, 막 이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성경은 여러분 굉장히 뭔가 우리가 생각할 때 기분 좋고 낭만적이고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그 어떤 용어들이요, 군대적이고 정치적이에요. 짜바, 미슈파팀, 샤파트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광야로 부르셨잖아요. 광야로 부르셔서 거기서 그냥 소꿉놀이 하시는 게 아니에요. 성막을 지으시고 장막을 짓게 하시고 그 성막을 중심으로 장막들을 가운데 거하면서 뭐 해야 되는 거예요? 군사 훈련을 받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군대를 세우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이러한 군대 용어들, 명령하다, 법, 심판, 이런 용어들을 우리가 어렵게만 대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보통 여러분 율법, 규례, 율례, 법도 이러면 사람들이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싫어요. 그냥 은혜, 사랑 이런 것만 좋아해요. 여러분, 그러나 법이 없이는 은혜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식은 하나님의 법 안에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통치하시는 거예요. 그냥 우리 기분 좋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에덴에서 사는 방법은 뭐냐면, 에덴은 동산이라 그랬어. 그죠? 에덴은 간이에요, 간. 이 간이라고 하는 것은 동산이라는 뜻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 어떤 뜻이 있다 그랬어요? 울타리예요, 울타리. 우리를 사방으로 둘러 진치고 있는 울타리 안에 우리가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울타리 안에 우리의 삶이 제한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죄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상태로는 즐겁겠어요? 짜증나겠어요? 짜증나죠. 내 맘대로 하고 싶은데 그게 죄잖아요. 그죠? 내 맘대로 하고 싶고 내 맘대로 여기저기 다니고 싶은데 울타리가 쳐져 있어. 아, 짜증나는 거지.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하는 자들에게 이 간, 울타리라고 하는 것은 즐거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말씀들을 우리에게 계속 가르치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뭐 법, 막 율례, 막 명령.
이런 것들이 주어질 때 자, 여러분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여러분이 아직도 이러한 말씀들이 마음에 부담이 되고 어려움이 되고 힘들게만 느껴진다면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아, 아직 내가 훈련이 더 필요하구나. 이렇게 생각해야지 짜증을 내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럴 때 여러분은 성령님께 달려가야 합니다. 성령님, 저를 가르쳐 주세요. 저의 마음을 위로해 주세요. 저에게 힘과 능력을 주세요. 아직도 하나님의 법, 율례, 규례, 법도가 그냥 어렵게만 합니다. 아직도 힘들게만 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 말씀의 즐거움을 깨닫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야지, 이 말씀을 우리가 피하고 외면하면 여러분 갈 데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여러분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그곳에 에덴이 있어요. 근데 특별히 이 짜바의 말씀을 통해서, 테짜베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집중적으로 말씀하신 게 뭐냐면 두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첫 번째 뭐냐면, 지난주에 우리가 테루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나누었었죠? 뭐를 만들라고 그랬어요? 자원하는 예물을 가지고 성막에 여러 기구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중에 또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메노라. 금 등잔대를 만들어야 되죠. 근데 그, 그 금 등잔대를 만든 다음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명령하시냐면 제사장들에게, 누구에게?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십니다. 무엇을 명령하시냐면 그 금 등잔대의 불을 꺼뜨리지 말아야 한다. 자, 이것이 이번 주간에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내용입니다. 불을 꺼뜨리지 말아야 한다. 자, 이 시대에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임하신 불이 있어요. 불. 지금 여러분에게는 불이 임하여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여기에 와 있는 것이 그냥 나오게 된 게 아니라 그 여러분에게 임한 불의 능력으로 지금 여러분이 여기 와 앉아 있는 거예요. 그 불을 꺼뜨리지 말아야 한다. 이게 뭐라고요? 이게 짜바예요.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명령. 명령은 내가 지키고 싶으면 지키고 싫으면 안 지켜도 되는 거죠. 군인에게 명령 불복종은 제일 심각한 죄예요. 명령은 반드시 지켜야만 합니다. 여러분, 제사장들이 이 불을 꺼뜨리지 않기 위해서 쉬웠을까요? 아마 잠도 못 자고 긴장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러죠? 그 불을 그렇게 잘 다루기 위해서 아마 굉장히 열심히 집중했을 거예요. 자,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의 불을 꺼뜨리지 않기 위해서는 이 불을 지금 꺼뜨리려고 하는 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사탄, 원수, 마귀를 따르는 악한 자들이 우리 성도들 안에 있는 이 불을 꺼뜨리려고 해요. 자, 이러한 위협과 미혹 가운데서 여러분들은 그 불을 지키는 자들이 돼야 됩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번 주간의 말씀을 통해서 명령하시면서, 하나님은요, 근데 명령하실 때 그냥 야, 이거 해! 라고 하시지만 않아요. 명령하신 다음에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하나하나 알려주십니다. 너무 좋으신 분이죠.
그 명령하시고 우리가 그 명령을 어떻게 지킬 수 있는지를 이번 주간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보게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하나님께서 집중적으로 말씀하신 게 뭐냐면 제사장들의 옷을 만들어야 된다. 제사장들은 그냥 임명만 하는 게 아니에요. 옷을 갖춰 입어야 돼요. 옷. 이 옷을 그냥 벗어던진 채로 내가 좋아하는 옷 입고 할 수가 없어요. 항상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할 때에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복장을 딱 갖춰야 됩니다. 그 복장을 갖추지 않고서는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해서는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자, 이 옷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이렇게 걸치는 게 아니에요. 옷이라고 하는 거는 그 사람의 직분을 나타내는 거예요. 정체성, 그 사람의 권위, 그 사람의 사명을 나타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옷을 입히심을 통해서 그 사람이 제사장이다, 내가 구별한 자다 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나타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그렇게 하십니다. 우리에게도 옷을 입으라는 거예요. 새 옷을 입으라고 말씀하셨어. 그 새 옷이 뭐예요? 거룩한 행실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거룩한 행실에 새 옷을 입어야 됩니다. 왜 그래야 될까요? 이야, 저 사람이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사람이구나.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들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입은 거룩한 행실의 옷을 보고 그 사람들이 알고 믿고 깨닫는 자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말씀으로 훈련 받을 때 여러분이 말로만 중얼중얼, 머리로만 잔뜩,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암송한 말씀, 여러분이 배운 말씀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생각이 달라지고 여러분의 말의 선포가 달라지고 그와 함께 또한 어떤 일들이 열매로 드러나야 되느냐? 여러분의 손과 발에 거룩한 행실의 열매가 있어야 합니다. 그걸 하나님께서 이번 주간의 말씀을 통해서 자바 명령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을 잘 듣고 행하는 자들이 됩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명령을 통해서 뭘 하시느냐? 왜 명령하실까요? 하나님 기분 좋으려고? 막 우리를 괴롭히시는 걸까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그 명령은 결국 우리를 살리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셔서 제사장들이 금 등잔대에 불을 꺼뜨리지 아니하고 제사장들이 하나님이 명하신 복장을 잘 갖춰 입을 때 이스라엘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지 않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명령을 잘 듣고 순종하는 자가 돼야 합니다. 자, 우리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이번 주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 두 가지의 짜바를 강력하게 말씀하실 거예요. 그때 여러분 도망가지 말아야 됩니다.
예, 고개를 돌리면 안 돼요. 여러분이 깨어서 하나님 저에게 말씀하시옵소서. 제가 듣겠습니다. 예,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다 짜바예요. 하나님께서 지나가는 말로 툭툭 던지시는 게 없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다 뭐예요? 짜바입니다. 자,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는 우리에게 짜바 하시는데 그 짜바가 짜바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내가 그 말씀을 짜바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짜바가 무산됩니다. 없어져 버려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것을 내가 하나님의 명령으로 짜바로 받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자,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저에게 순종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